네, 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삼십일 일나 에스엔에스 아침 독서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새로운 책이 시작이 됩니다. 존 리의 어, 새로운 십 년의 시작이라는 책으로 시작이 돼요. 오늘부터 새로운 책 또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에 개인의 경제 독립이 금융 강국을 만든다라고 되어 있고요. 새로운 십 년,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가? <clears throat> 네? 책 표지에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네요. 대한민국 금융강국을 위한 십 년 청사진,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방법은 무엇인가? 부자의 철학의 원, 철학과 원칙, 부의 본질과 미래, 그리고 우리가 깨뜨려야 할 편견에 대한 뼈아픈 제언. 이렇게 해서 존 리의 새로운 책을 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표지를 넘겨보면은요, 존 리 이 작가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연세대 경제학과를 자퇴하고 미국으로 건너가 뉴욕대에서 회계학을 전공했다. 미국 회계법인 피트마윅에서 공인 회계사로 스커더, 스티븐 앤 클라크, 자, 아, 라자드 자산운용 등의 자산운용사에서 펀드 매니저로 일했다. 스커더, 스티븐스 앤 클라크에서는 한국 시장에 투자하는 최초의 뮤추얼 펀드인 코리아 펀드를 운영했다. 코리아 펀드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십사 년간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기, 기록했다. 어우, 상당히 높은 수익을 기록했네요. 이 펀드의 큰 성공으로 월가의 스타 펀드 매니저로 명성을 올렸다. 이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팔 년 지식경제부 공로상, 이천구 년 금융위원회 공로상을 수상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메리츠 자산운용의 씨이오를 지냈으며 전 국민 금융문맹 탈출을 위해 고객과의 만남, 강연, 방송, 저술 활동을 활발히 해왔다. 현재 유튜브 존 리 라이프스타일 주식, 존리의 부자학교를 통해 금융교육을 하고 있다. 저서로 엄마 주식 사주세요, 존리의 왜 주식인가, 존리의 부자 되기 습관, 존리의 금융문맹 탈출, 존리의 금융모범생 클럽, 존리와 함께 떠나는 부자 여행 등이 있다. 존리의 새로운 십 년 시작은 가치 투자 전문가, 주식 투자 전도사로 한국에서 보낸 구 년의 시간 경험을 정리하고 새로운 십 년, 대한민국 금융강국에 대한 사-, 생각을 담았다. 한국과 미국, 전 세계 선진금융시장에서 보고 듣고 경험하며 깨달은 가치투자 철학과 투자 원칙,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 그리고 K금융의 미래를 새로, 등 새로운 십 년을 제안한다.
예, 존 리 작가님에 대한, 존 리 대표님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알 수 있었네요. 그러니까 즉 미국에 넘어가서 미국에서 코리아 펀드를 새로 그 처음 만들었었고 이것으로 이십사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예, 기록을 내면서 이제 상도 받고, 예, 지식경제부 상도 받고 우리나라로 넘어와서 메리츠 자산운용의 씨이오로 계속 역임해 왔었고요. 이십이 년까지, 재작년까지죠. 제가 이 씨이오로 계실 때 제가 처음 뵀었었어요. 예, 여러 강의 다 나오실 때 서로 뵀었었는데, 예, 이렇게 직접 어제도 제가 존리님을 직접 뵙고 또 강의도 듣고 말씀도 나누고 그러고 왔습니다. 자, 새로운 책. 그리고 어제 제가 존 리 작가님하고 얘기를 나눠서 이 책이 끝날 때쯤에 또 북콘서트를 한번 그 존리의 부자학교에서 역삼역에 있습니다. 존리의 부자학교에서 북콘서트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초석을 다지고 왔으니까요. 아마 여러분 기대해 보시고 제가 일정 잡히면 연락드릴 테니까 시간 비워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프롤로그입니다. 사 페이지고요. 맞죠? 사 페이지? 음. 어, 여러분 저와 책을 한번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 한 글자도 빼지 않고 있습니다. 예. 프롤로그. 이천이십이 년 여름 나는 성심껏 일했던 메리츠 자산운용과 원하지 않는 이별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앞으로 한국에 십 년을 더 일, 한국에서 십 년을 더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나는 한국과 미국에서 정확히 인생의 절반씩을 살게 되는 흔치 않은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천구백팔십 년 처음 한국을 떠나 미국 떠난 이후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개인적으로 많은 것을 체험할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되돌아보면 내 인생은 축복받은 삶이라고 할 수 있다. 한국과 미국, 역동적이면서도 개성이 강한 두 나라의 좋은 면과 아쉬운 점을 두루 경험했기 때문이다. 뉴욕에 있을 때는 전 세계 투자가들을 상대로 한국 투자를 유치하면서 행복과 보람을 느꼈다. 그런 경험을 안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 투자가들에게 한국을 더욱 매력적인 주식시장으로 만들어야 할 필요성을 알리려고 노력했다. 양국 문화에서 적응하면서 살다 보면 그 나라의 문화가 만들어진 배경을 알게 되고 자기와 다른 사람들에 대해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진다. 한국의 좋은 점을 미처 인식하지 못하다가 미국에 살다 보면 그걸 새삼스레 깨닫는 경우가 종종 있다. 가장 비슷한 예가 아마도 한국의 의료 시스템일 것이다. 한국에서는 안경을 삼십 분 만에 맞출 수 있지만 미국에서는 똑같은 일이 일, 이 주 걸린다. 미국에서 의사를 만나려면 미리 예약을 하고 한두 시간 기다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의사를 쉽게, 의사를 쉽게 만날 수 있다. 그 밖에도 한국의 좋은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안전하고 편리한 대중교통수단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다. 가전제품의 에이에스라든가 생활용품 및 식료품의 온라인 배달 서비스는 한국에 견줄 만한 나라가 없다.
한국에 살고 있으면 이런 것을 못 느끼실 겁니다. 우리나라 교통, 우리나라 이 택배 문화 이런 게 얼마나 정말로 세계 최고급인지 못 느끼실 텐데 이런 자부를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안경을 삼십 분 만에 맞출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세계 사람들이 놀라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안경 맞추러 오는 외국인들도 많아요. 성형수술하러 오는 나라도 많지만 안경수술하러 오는 나라도 많습니다. 성형수술 그 어려운 수술도 뭐 며칠 만에 뚝딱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과 비교해서 한국이 크게 뒤떨어지는 두 분야가 있는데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바로 교육제도와 금융에 대한 인식이다. 밑줄 칠게요. 우리나라 교육제도와 금융은 세계 후진국입니다. 꼭 인식하시길 바래요. 교육 시스템의 획기적인 변화와 금융 산업의 경쟁력을 갖춘다면 한국은 어느 나라도 넘볼 수 없는 문명 선진국이 될 것이 틀림없다. 예, 이 두 개만 갖춘다라면 뭐 전 세계에서 내로한 나라가 되겠죠. 미국에서 주재원으로 근무했던 이들 중 상당수가 미국, 한국으로 복귀할 때 자녀들을 미국에 그대로 두고 온다. 그 이유는 우선 자녀들이 돌아갈 길을 돌아, 돌아가길 원치 않아서이고 또 다른 이유, 이유는 미국식 교육에 익숙한 아이들이 한국식 교육을 받는 아이들과는 경쟁에서 뒤떨어질 것을 부모들은 두려워해, 두려워해서라고 할 수, 한다. 이 말은 부모들 스스로 한국 교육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미 인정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문제가 있다면 개선해야 하는데 이상하게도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당연시하는 인식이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든다. 잘못된 교육제도로 인해 너무나 많은 학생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긍정적으로 이것은 한국의 경, 경제적 잠재력을 약화시키고 결국 세계 최악의 저출산율 국가라는 불명예까지 떠안게 만들었다. 우리나라 문화의 경직성과 편견 또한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문제다. 어렸을 때부터 강요받은 무한한 점수 경쟁, 남과 항상 비교하는 문화, 서열 경쟁, 선착순 문화, 지나친 의존 등이 한국의 경직성을 고착화시켰다. 돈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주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하게 말하면 돈에 대한 인식 자체가 백지 상태와 같다. 어, 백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공감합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돈에 대한 생각은 백지 상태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그걸 좀 인지를 하셔야 돼요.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저축하고 어떻게 투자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지에 대해 어이없을 정도로 관심도 없고 지식도 없다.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돈 벌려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지금 평생을 지금, 어? 예, 저기 하루도 안 쉬고 지금 돈 벌려고 열심히 회사 다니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한마디만 질문하면 여러분 다 못하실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여러분 지금까지 얼마 버셨나요? 네. 그리고 얼마를 쓰셨나요? 그리고 얼마의 돈이 필요하신가요? 그리고 앞으로 지금 다니는 그 직장에서 얼마를 더 벌 수 있나요? 네. 답에 아마 한마디도 답을 못하실 겁니다. 계산해 보려고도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나는 잘 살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을 갖고 계시지, 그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계산할 수 있는 그 뛰어난 두뇌 능력을 한 번도 여러분이 여러분의 정말 돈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계산해 보신 분이 없으실 겁니다. 그 어려운 적분 미분은 풀어도 이 간단한, 예, 내 인생에서 얼마가 필요하고 얼마를 벌었는지에 대해서는 계산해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음, 단순히 말씀드려서 여러분이 직장을 다녀서 벌 수 있는 돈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산해 보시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걸 아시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돈 갖고는 여러분의 평생을 살 수 없음을 금방 계산이 나오실 겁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그 직장 다니시려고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공부를 하셨었는지, 예, 그리고 왜 지금은 아무런 노력을 안 하고 계시는지, 뭔 소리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데, 예, 열심히만 일하고 계시는, 예, 그, 그 행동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집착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이 머리 좋으신 한국인들이. 예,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백지 상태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 존리 작가님이 하시는 백지 상태란 말은 저도 공감합니다. 예. <clears throat> 한국은 전 세계가 부러워할 만큼 괄목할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이제부터는 더 높은 수준의 경쟁력이 요구된다. 개개인의 삶 또한 한국의 경제 성장에 걸맞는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져야 한다. 내가 이 책을 쓰는 이유는 미국과 한국의 양쪽 문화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객관적으로 지-, 지켜본 나의 조국 한국에 앞서 언급한 두 가지 문제점, 즉 교육제도 개선과 금융교육 시작이 절실하다고 믿기 때문이다. 저 또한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교육제도에 가야 할 길, 그 다음에 금융은 실제로 제가 지금 열심히 여러분에게 지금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여러 지자체에 다니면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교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의 사명을 걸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을 행복한 부자로 만들기 위해 사회에 전반적으로 퍼져 있는 고정관념과 편견을 하나하나 깨뜨리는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파괴가 절실하다. 한국은 고정관념, 편견과의 전쟁을 당장 시작해야 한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 지방 소멸 등의 위기 앞에서 대한민국은 더 이상 막연한 이론적인 성장이나 발전을 기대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다. 과감한 생각의 파괴, 그를 통한 운동과 실천이 당장 필요하다.
과감한 생각의 파괴와 실천이 당장 필요하다. 예, 당연한 얘기지만 밑줄을 치겠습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 이거 공감 안 해요, 솔직히. 예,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뭔 소리야 라고 생각을 하신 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리고 그래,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하면서 실천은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강조를 했습니다. 실천이 당장 필요합니다. 자, 목차는 넘어갈게요. 같이 읽으, 읽으실 거니까요. 단, 총 일 장에서는 한국에서의 구 년 주식 투자의 중요성을 알리다. 이 장 숨막히는 편법과 경직성. 삼 장 금융산업이 대한민국을 살린다. 사 장 새로운 십 년의 시작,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내용으로 이루어지는 책의 구성이네요. 자, 일 장 들어갑니다. 한국에서의 구 년 주식 투자의 중요성을 알린다. 금융이 항상 가까이에 있고 일상적인 경험으로 다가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예, 금융을 못 느끼고 사시는 분이 계시더라면 그거는 좀 잘못된 삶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금융 속에 살고 계십니다. 주식 투자 전도사로 보낸 구 년을 보내다. 이천십사 년 겨울 내가 꿈꾸던 자산운용사를 만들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 후 정신없이 지난, 지낸 구 년간의 뜻깊은 여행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이없는 일, 일간지 기사 한 토막으로 중단되고 말았다. 그와 동시에 내가 한국에서 그리고 싶었던 큰 그림이 산산조각 나게 되었다. 내 꿈이나 포비가, 포부가 깨진 것 이상으로 내 선의가 왜곡된 것에서 나는 큰 상처를 받았다. 내가 꿈꿨던 계획이 처참하게 훼손된 것은 한 통의 전화에서 시작됐다. 다분히 악의를 품고 있던 기자의 몇 분에 걸친 통화를 이어갔다. 그런 뒤 게재된 에이치일보의 기사, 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자에 있던 기사네요. 이내 나의 삼십여 년의 금융 전문가로서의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갔다. 내 인생을 두고 쌓아온 평판과 신뢰가 크게 무너진 것이다. 기사 제목부터 지극히 선동적이었다. 금융당국 동학개미운동 주창자 존 리 대표 불법 투자 의혹 조사. <laughs> 예, 정말 대단한 기사네, 기사 제목이네요. 이 기사는 전혀 사실과 다른 거짓된 내용임에도 자세한 내용은 모르는 사람들의 분노를 유발하기에 충분한 만큼 선정적이었다. 내가 받은 충격은 마치 핵폭탄을 맞는 것처럼, 어, 맞은 것, 것만큼이나 엄청난 것이었다. 밥을 먹을 수가 없었고 매일 악몽에 시달리기까지 했다. 마치 타고 가던 비행기가 추락하는 느낌이었다고나 할까? 기자의 의도는 언론의 의, 의무이며 윤리이기도 한 현, 한 진실을 알리는 데 있기보다 나라는 개인을 파면시키는 데 있는 것 같았다.
나라는 개인을 파멸시키는 것 같았다. 그것은 당연히 언론사의 정도와는 거리가 먼 것이다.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나와의 관계가 없는 차명계좌, 불법 투자, 배임이라는 끔찍한 단어들이 기사의 행간을 차지하고 있었다. 내가 파렴치하게 아내의 계좌, 계좌를 이용해 불법 투자를 한 것처럼 오도한 기자, 기사는 미디어 입장에서는 놓쳐서는 안 될 엄청난 먹잇감이었지만 나로선 내 삶이 송두리째 부정적인 기, 부정당한 기분이 들었다. 갑자기 내 지위에, 주위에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고 안개가 짙게 낀 사막에 홀로 서 있는 느낌이었다. 두렵지 않았다고 말하면 거짓일 것이다. 많은 매체들이 예외를 두고 예외를 두지 않고 잔인한 기사를 썼다. 후속 보도라고 낸 에이치일보의 또 다른 기사는 나의 완전한 파멸을 원하는 것 같았다. 많은 매체들은 나를 큰, 큰 범죄를 지은 위선자로 매도했고 나의 설명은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채 오히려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불편해했다. 연일 이어지는 기자들의 전화, 심지어 아내에게까지 연락을 해오는 기자들로 인해 일상생활마저 힘들어진 상황이었다. 기자들의 전화는 연일 이어졌다. 빗발치듯 프라이팬에서 볶아진 콩이 튀듯 전화의 전동음이 울렸고 나는 그때마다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렸다. 결국 쏟아지는 후속 보도와 내부에서 가해지는 억측성 압력으로 인해 구 년 동안 심혈을 기울인 메리츠 자산운용에서 쫓겨나게 되었다. 특정 언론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잘못을 인정하며 자진사퇴한 것이 아니었다. 가학성을 드러내며 끊임없이 괴롭히는 사람들과 과열된 매스컴으로부터 가능한 한 멀리 떨어져 있고 싶었다. 메리츠 자산운용과 이별한 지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이 지난 지금도 나에게는 불법 투자, 차명계좌, 불명예 퇴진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는다. 그런데 몇몇 언론은 내가 회사를 진, 떠난 이유를 가지고 새로운 기사를 생산해낸다. 존 리 대표님, 회사 돈을 횡령해서 조사를 받고 계시는 게 맞습니까? 법인용 휴대폰을 여러 개 만들어서 가족에게 나누어주고 사용하게 했다는데 사실입니까? 이런 황당하고 무례한 기자들의 질문에는 할 말이 잃었다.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당시 나는 법인용 휴대폰이 없었다. 그때나 지금이나 내가 개인적으로 가입한 전화를 쓰고 있다. 법인카드 사용 목록은 노후 준비 강연을 위해 지방을 다닐 때 케이티엑스표를 구-, 구입한 내역이 대부분이었다. 골프 한번 접대한 적이 없는 법인카드 내역을 가지고 단지 제보가 들어왔다는 이유만으로 사실 확인도 없이 기정사실화하는 그들은 내 명예에 흠집내는 것이 유일한 목표처럼 보였다. 세 명이 짜고 거짓말을 하면 거짓도 진실로 둔갑한다는 의미 있는 삼인성호라는 한자성어가 있다. 계속 나를 두고 한 말처럼 생각된다. 거짓말은 메리츠 자산운용을 구 년 만에 업계에서 브랜드 가치 일 위로 올려놓았던 나를 회사의 신뢰를 떨어뜨린 장본인으로 순식간에 전락시켰다. 의도적으로 던진 담배꽁초 하나가 온 산을 태우는 것과 비슷한, 아주 비슷한 상황이 내게서 일어났다. 거짓으로 나를 쫓아내는 것, 것에는 성공했지만 문제는 피해를 받은 사람이 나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데 있다. 삼십만 명에 이르는 고객들은 나를 믿고 노후 준비를 시작한 사람들이었다. 특히 나의 명예가 악의적으로 훼손된 것 때문에 내가 지원하던 보육원과 입양원 아이들, 노후 준비가 안 된 선교사들이 입은 피해는 누가 책임질 것인가? 나는 그것이 괴로웠다. 아무리 성실껏 설명을 해도 모든 사람들을 이해시킬 수는 없었다. 가만히 있어라. 괜히 논리만, 논란만 더 만들지 말고 폭풍우는 언젠가 지나가게 되어 있다. 등 사람들은 나에게 그저 조용히 있으라고만 했다. 이러한 말들이 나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생산할수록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했다. 더욱더 마음이 아팠던 것은 같은 금융업에 일하는 사람들로부터 쏟아지는 비난이다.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들의 비난은 지나칠 수 있지만 동종업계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때다 싶어 비난의 대열에 함께하는 것은 씁쓸한 마음을 넘어 서글프기까지 하다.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기사가 나온 이후부터 시간은 나에게 너무나 혹독했다. 계획했던 방송 출연은 모두 취소되었고 비즈니스적으로 직간접적 연관이 있는 지, 지인들은 대부분 나와 관련되어 있다는 점에 몹시 부, 부담스러워했다. 평소에도 나를 적대시했던 유튜버들은 이때다 싶어 무차별로 공격을 해왔다. 하지만 그때 나에게 적대적인 사람들만 있었던 건 아니다. 정말 감동스럽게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위로와 격려를 해주었다. 기사 내용과 무관하게 내가 실행했던 금융교육으로 인한 당신들의 삶에 찾아온 변화에 대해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현했다. 지난 구 년간 마주했던 많은 분들은 나의 진심을 이해해 주는 것 같았다. 그들은 지금 이 순간까지도 수모와 절망의 시간으로부터 내가 버틸 수 있게 해준 분들이다. 이분들의 격려와 응원이 없었다면 아마도 나는 훨씬 더 고통스럽고 괴로운 시간을 보냈을지 모른다. 어쩌면 삶이 회복 불가능한 정도로 망가졌을 수도 있다. 아래의 글은 그 무렵 어떤 분이 나에게 보낸 글이다. 개인적으로 만난 적은 없지만 책에서 꼭 소개하고 싶어 실는다.
한번 성의껏 읽어보겠습니다. 유튜브 세상에 오기 전 저는 서점 한 구석에 꽂혀있는 대표님의 책을 발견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이 아니기에 베스트셀러도 아니기에 그저 한편에 꽂혀있던 책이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쉽고 간단했지만 받아들이기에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대표님의 생각을 접한 뒤 저는 가치 투자를 지향하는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뒤 유튜브에서 대부분의 큰 인기를 얻-, 얻으셨고 안 나오는 채널이 없었습니다. 존 존봉준이라는 별명도 얻으셨고요. 존, 존봉준, 존리니까요. 존봉준. 하지만 저는 몇 년 전과 똑같은 말을 그대로 하시는 대표님이 반가워서 좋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표님처럼 국민에게 필요한 이야기를 용기 있게 분명하게 말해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대표님의 말씀은 등대였습니다. 그것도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곳에서 있는 등대였습니다. 어떤 기사에 달린 댓글을 보니 증권사 대표니까 주식하라고 하시는 장사치라는 악플도 있더군요. 하지만 대표님이 얼마나 매 순간 투자의 바른 길로 이끄는 것에 진심이셨는지 대표님의 오래전 나온 책부터 영상까지 다 본 사람들은 압니다. 갑자기 이렇게 물러나게 되셨지만 대표님이 하셨던 이야기는 여전히 옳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이야기이고 가치가 있습니다. 오해가 있다면 얼른 해소가 되고 다시 한번 상식적인 것만 말씀하시면 그 편안한 얼굴을 뵙고 싶습니다. 다시 뵙지 못하더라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누군가는 대표님 덕분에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에 건승을 빕니다. 존 리 대표의 책 독자 드림. <clears throat> 지금 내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분과도 같은 많은 분들의 믿음과 성원이 필요하다. 이러한 응원과 격려가 있기에 우리 미래 세대들에 대한 금융교육, 주부들의 투자와 경제교육, 한국의 금융문맹률 탈출 프로젝트를 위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 지금 나는 거짓으로 시작한 오해와 편견으로 인해 메리츠 자산운용의 씨이오에 물러났지만 또 다른 길이 내 앞에 열려, 열리고 있음을 믿는다. 잠시 주춤했을지언정 어느 것도 누구도 나의 열정을 꺾지 못할 것임을 믿는다. 네, 이런 어려운 일이 있었네요. 존 리 대표님한테. 참 막막하실 것 같습니다. 참 억울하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참 우리나라 언론의 문제점이 많이 좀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네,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의 길을 선택하고 실천한, 어, 아, 벌써 삼십육 분이 됐군요. 자, 일 부를 좀 맞춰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페이지는 몇 페이지인가요? 제가 좀 더 열심히 읽다 보니까 시간 간 줄은 몰랐습니다. 자, 십팔 페이지까지 읽었네요. 예, 자, 오늘은 십팔 페이지까지 읽었고 우리 내일부터 십구 페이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